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eRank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Etsy에 이런 제품을 팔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디지털 다운로드에 관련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영상을 찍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Etsy에서는 피지컬 프로덕트를 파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장갑이라든가 이런 이제 우리가 손에 잡을 수 잡히는 그런 제품을 파실 수도 있지만 디지털 다운로드도 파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제 스크린에 보이시는 이런 이미지라든가 파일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를 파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 이 제가 보여드린 이 사이트는 마이리딜스라는 사이트인데요. 제가 오 년 전부터 항상 이용을 했던 사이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삼백육십 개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이미지를 십칠 불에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미지들은 산다고 해서 이 이미지를 직접 디지털 다운로드로 파실 수는 없고요. 왜냐하면 copyright 때문에 이것도 이제 아티스트가 있겠죠. 이런 거는 거의 어, 커머셜 라이센스가 같이 붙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라이센스를 제가 직접 보지 않았지만 어, 요 사이트 제일 밑에 내려가면 커머셜 라이센스가 있을 거다. 아마 그런 게 적혀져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commercial purpose가 되고요. 그러니까 프린트를 해서 그 프린트 된 거를 파실 수는 있지만 이 이미지를 직접 뭐 reselling 한다거나 sharing은 할 수 없다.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미지를 보시면 좀 뭔가 느낌이 에이아이가 만들 것 같은, 그러니까 보면 이렇게 비슷한 얼굴인데 비슷한 모습인데 얼굴만 살짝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미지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가 직접 만든 이미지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미지 사이즈는 피엔지, 포맷은, 포맷은 피엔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육천육백 픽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가 직접 만드는, 생성하는 그런 사이트에 지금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제가 이용하고 있는 이 사이트는 지금 베타 버전이에요. 그래서 우연찮게 어 이제 제가 이 개발자를 아는데 이 개발자분이 또 이런 거를 만들었어요. 에이아이 이미지 generator 이런 걸 만들어서 지금 제가 어 테스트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미지를 생성하기 앞서서 글들을, 키워드들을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럼 이런 이미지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약간 느낌이 화려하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에이아이들이 만든 약간 느낌이 좀 이런 디지털 이미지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밑에 이렇게 키워드를 집어넣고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이미지들이 만들어지는데요. 지금 이거는 베타 버전이라서 그런지 아직 이천 픽셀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건 육천 픽셀 이상의 퀄리티의 이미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아직 이용을 해서 어, 이제 디지털 다운로드로 뭔가 판다라는 건 약간 힘들어 보이지만 제가 한 육천 픽셀로 한번 늘려봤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쁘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런 에이아이로 만들다 보면 약간의 단점이 있는데 이게 좀 찌그러지는 느낌은 있어요. 이렇게 뭐 얼굴이 찌그러진다거나 손을 보면 이렇게 손이 좀 찌그러진다거나 이런 단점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좀 클릭을 해서 <laughs> 그래서 이제 몇, 몇십 개, 몇백 개 이렇게 다운을 받아서 어, 사이즈를 육천 픽셀 이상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디지털 다운로드로 파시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eRank 사이트를 들어가서 보면요. 제가 처음에 디지털 다운로드를 우선 키워드를 넣어서 한번 search를 해보니까 그 중에 star map 이란 키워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search volume도 높고 그리고 클릭 수도 괜찮아요. 그리고 Etsy에서 파는 그 리스트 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search trend를 보시면은 일 년 동안 search된 수가 항상 십이월 달에만 많은 게 보여지는데요. 그러니까 일 년 내내 다 잘 팔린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십이월 달이 크리스마스 시즌이기 때문에 어, 시월 달부터 사람들이 물건들을 계속 찾고 물건을 많이 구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 이렇게 좀 물건들이 많이 팔렸다, 이런 게 좀 보여집니다. 근데 만약에 디지털 다운로드로 파신다고 하면 지금 데이터로 봤을 때, eRank에서 보여지는 데이터로 봤을 때는 어, star map, 별자리 이 이미지들을 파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star map이라고 적혀 있고 star date 이런 키워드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게, Etsy 안에서 많이 찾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구글 안에서는 또 search volume이 어떻게 될까 해서 Ahrefs에 들어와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것도 사용을 하고 있는 건데요. 한번 키워드를 search를 해봤어요. 구글로 맞춰놓고 star map으로 쳐서 보니까 한 달에 요 정도의 search volume이 있어요. 사람들이 search를 이만큼 하고 그거 보니까 아, 사람들이 그래도 별자리 관련해서 좀 관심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밑으로 쭉 가서 보니까 star map by date, 아까 어, 엣지 eRank 사이트에서 보여줬던 그 똑같은 키워드가 여기 search volume이 한 달에 육백 정도가 되는 요 키워드가 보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star map 포스터 이거를 찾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Search volume이 한 달에 사람들이 찾는 수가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Etsy 안에서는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래서 Etsy 사이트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다운로드로 물건을 이렇게 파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니까 직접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색깔만 다르게 해서 액자에 껴서 직접 파시는 경우도 있고요. 한 개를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오다가 들어올 때마다 customize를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뭐 이미지는 똑같, 똑같을지언정 뭐 이름이라든가 Angelina and Tom 이런 식으로 어, 글씨를 직접 집어넣어서 따로따로 하나하나 오다 들어올 때마다 집어넣어서 그렇게 deliver를 하시는, 배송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지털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액자로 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작업만 해서 디, delivery를 해주 십삼 불 육십오 전 정도 받으시네요. 근데 여기 보면 star seller잖아요.
Etsy 안에서 스타 셀러 이 배지를 얻기 위해서는 리뷰가 다 굉장히 좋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빨리빨리 딜리버리를 빨리빨리 해주고 이제 그런 게 충족이 되면 스타 셀러라는 게 이제 나오는데, 만약에 리뷰가 하나라도 안 좋은 게 적히면 이 배지가 사라집니다. 근데 가격이 십삼 불 육십오 전이잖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스타 셀러 요 배지가 없으신 분들은 가격을 조금 더 낮춰서 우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디자인 커츠 이런 사이트에 들어와서 스타일 맵을 쳐서 한번 봅니다. 어떤 이, 그런 디자인이 있는지. 그래서 우선 두 가지를 제가 봤는데요. 제 첫 번째는 스타일 맵 포스터, 이런 이미지들이 있어요. 이런 이미지들을 구매를 하셔서 직접 디자인을 하셔서 포스터를 만들어서 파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건 이제 Extended License가 같이 따라오긴 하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디지털 다운로드로 파실 수는 없고요. 이건 포스터로 뽑으셔야 돼요. 직접 프린트를 하셔서 뭐 이렇게 파시는 거는 괜찮지만 이미지는 안 되고요. 어, 만약에 이미지를 파시고 싶으시면 요런 거를 구매를 하셔서 다운 받으시고, 그리고 비슷하게 직접 만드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다운로드 이미지를 하나, 디자인 하나 하시면은 그 밑에 이제 글씨 넣고 이런 거는 타이핑만 해서 그렇게 딜리버리를 하면 되니까 요거 하고, 그리고 빈티지 스타일로 만들어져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런 디자인도 있, 그래서 이걸 다운을 받아서 포스터로 해서 파시던가, 아니면 직접 디자인을 조금 바꾸고 이래서 요거 요런 거를 좀 이미지들을 많이 바꿔서 직접 디자인을 하시고 하셔서 디지털 다운로드로 물건을 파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Canva 이런 사이트를 이용을 하셔서 이제 구글맵 이런 거를 직접 또 가져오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디지털 다운로드로 다운을 받으실 수 있게끔 Etsy나 이베이에 그렇게 파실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구글맵에 가셔서 앱으로 뭐 이미지를 만들어 주세요 하면 이렇게 스크린샷을 해서 일러스트레이터를 들어가서 저는 벡터 이미지로 바꿉니다. 벡터 이미지로 바꾸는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이런 글씨들이 많이 깨지는 게 보여요. 왜냐면 이미지 자체가 스크린샷을 해서 좀 퀄리티가 안 좋은 상태에서 벡터 이미지로 바꾸면 이렇게 좀 깨지긴 하는데, 벡터 이미지로 바꾸게 되면 이미지를 많이 늘려도 프린트를 했을 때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벡터 이미지로 해서 이런 이제 보기 싫은, 좀 보기 힘든 이런, 어, 이런 것들만 좀 타이핑을 해서 좀 보완을 해서 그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서 디지털 다운로드로 파실 수도 있습니다. eRank에 가셔서 보시면 이제 태그가 쭉 보이잖아요. 제가 저번 eRank 이 사이트를 보여드리면 강조하고 있다라고 했던 게 롱 테일 키워드 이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 롱 테일 키워드 요런 거 이용하셔서 태그 만드시고, 그리고 키워드 이용하셔서 타이틀 집어넣으시고, 그리고 이미지, 제품 이미지를 집어넣으실 때도 이런 키워드들 꼭 집어넣으셔서 리스트 만드시고요.
리스트를 만든다고 해서 전부 다 또 끝이 아닙니다. 마케팅을 꼭 하셔야 돼요. 광고를 제가 어, 엣지에서 몇 번 돌려봤는데 그렇게 크게 뭔가 효과적이진 않았어요, 솔직히. 그래서 광고를 하시는 거 크게 추천은 드리진 않는데요. 제가 저라면은 저는 마케팅을 할 겁니다 라고 한다면 Ahrefs에 들어가서 아까 제가 이렇게 하나 클릭을 해놨는데 search volume이 많이 낮긴 해요. 하지만 뭐 star map poster 이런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article을 적고 소셜미디어에 올리고 영상을 만들 겁니다. 여기 star map만 봤을 때는 높은 볼륨 키워드가 있잖아요. 하지만 포스터 하나가 붙는다고 해서 볼륨이 이백오십으로 낮춰졌어요. 그 뜻은 처음에 우선은 이 star map poster라는 이 키워드로 랭킹이 더 빨리 랭킹이 올라가고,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는 이 star map이란 이 키워드로 사람들한테 노출이 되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기준을 보는 거는요, keyword difficulty를 보는데요. 저는 항상 삼십 밑에, 숫자로 따지면 삼십 밑에 되어 있는 이런 어, keyword difficulty를 보고 키워드를 찾아서 전 article들을 많이 적고 있습니다. 이거는 키워드가 조금 더 높아요. 한 달에 사백, 키워드가 볼, 볼 search volume이 사백인데요. 어, keyword difficulty가 칠입니다. 굉장히 낮죠. 그래서 이런 키워드로 article을 적는데 article을 하루에 저는 하나씩은 무조건 어, 써서 올리지만 하루 기준 다섯 개 이상을 올리는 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루에 좀 많이 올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article을 그렇게 적어서 올리고 당연히 소셜미디어에서도 계속 홍보를 하고요. article을 하나만 적어서 올리신다고 해도 소셜미디어에서는 계속해서 똑같은 그 article 가지고 계속해서 홍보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소셜미디어도 끊임없이 <laughs> 계속해서 올리시고 이미지 올리시고 글들 꼭 이런 키워드 집어 넣으셔서 올리셔야 되고 해시태그 집어 넣으시고요. 그리고 틱톡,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이런 곳에다가 짧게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립니다. 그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조금 더 노출을 계속해서 시키고, 그리고 밖에서 또 Etsy 사이트로 사람들이 끌고 들어오잖아요. 제가 이제 Etsy에다가 물건을 올렸기 때문에 Etsy 링크를 올려놓으면, 소셜미디어 이런 데 올려놓으면 사람들이 그걸 클릭을 해서 Etsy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Etsy에서도 조금 더 boost를 달아주기도 해요. 다른 marketplace 거의 다 마찬가지인데요. 이베이도 그렇고 저도 월마트, 아마존, Etsy, 뭐 Shopify라든가 개인 웹사이트들에서도 물건을 팔고 있지만 이런 커다란 marketplace 같은 경우는 밖에서 자기네들 marketplace로 사람들이 끌고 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boost를 좀 더 달아줘요. 랭킹을 좀 더 빨리 올려준다거나 사람들한테 좀 더 노출을 시켜준다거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키워드를 잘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마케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빠르게 article을 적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Etsy나 이베이에서 디지털 다운로드 제품을 파는 거를 조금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뭐 디테일하게 이것저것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어떤 식으로 리서치를 하고 그리고 어떤 툴을 이용을 하고 키워드를 찾고 리스트를 만들 때 키워드를 찾고 태그를 찾고 어떤 플랫폼에 팔면 좋을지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Canva라든가 일러스트레이터라든가 아니면 다른 툴을 이용을 해서 디지털 다운로드 제품을 만들어서 Etsy에 올리는 그런 걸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 코멘트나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 영어가 완벽하지 않아서 뭔가 하, 하는 게 조금 힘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해서 제가 다음 영상에 어떻게 하면 글을 쓸 수 있는지 빠르게 그리고 괜찮게 <laughs> 세일즈 글들을 좀 빠르게 쓸 수 있는 그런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눌러주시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